네, 오늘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일 일 기도와 금식을 시작을 합니다. 아, 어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아, 기도와 금식을 할 때 두 가지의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요. 어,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기도와 금식을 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안 좋은 것들이 다 드러나게 어, 됩니다. 아, 우리 안에 숨어 있던 것들, 아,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 아, 그것들이 다 표면으로 드러나게, 아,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그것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탄과, 아, 만남이 있을 터인데요. 아, 영적 싸움을 하게 됩니다. 아, 싸움이라는 것은 두려운 것이죠. 아, 두려운 것입니다. 근데 이 싸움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 이 싸움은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영적 싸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도와 금식을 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데 그 성령님께서 우리가 승리하게끔, 아, 도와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기도와 금식을 하시면서, 어, 시험을 받으셨을 때 승리하셨던 것이 바로 우리에게 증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인간적인 것들, 세상적인 것들이 다 걸러지게 되니 우리가 정결하게 되고 성결하게, 아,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어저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도와 금식을 통하여 어, 비어있는, 우리 안에 비어져 있는 것들을 깨, 어, 좋은 것들로 채워주십니다. 어떤 것들로 채워주시나요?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는데요. 이 모든 축복의 약속들, 어, 어, 이 여기 나오는 그 말씀들, 이 모든 축복들이 성도님과 가정과, 아, 또한 사업과 직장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 금년도 이십일 일 기도와 금식을 통해서 요한복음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기록한, 아, 예수님에 대한 복음서가 됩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요한복음을 보면서 그래서 아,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기를 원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또 그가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믿으면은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좋은 소식을, 아, 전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아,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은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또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을 어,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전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어, 요한복음을 통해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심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어느 상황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구원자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을 통해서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 만남이 새로운 만남, 더욱더 깊은 영적인 만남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요한이 복음서를 시작을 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제 밝히는데요. 일 절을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태초라는 것은 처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 처음. 아, 처음이 여러 처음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어떤 처음을 말하고 있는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도 처음이 나옵니다. 천지 창조 때에 나오는 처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과 지구와 우주가 처음 생길 때도 처음이 있을 수가 있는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처음은 그보다도 더 이전에 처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이 생기기도 전, 우주가 생기기도 전에 그 처음, 그 태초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처음에도 말씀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 절을 우리가 보다 보니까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주가 생기기 전에도 존재하셨던 그러한 하나님이신데 그 말씀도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다면 이 말씀도 하나님과 같은 존재인가? 네, 맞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라고서 일 절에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모든 것, 우주와 세상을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 우주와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삼 절을 보게 되니까 모든 것이 그를 통해 만들어졌고 그분 없이 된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말씀이 삼 절에 나옵니다. 바로 그 말씀, 아, 다시 말해서 천지를 창조하신 처음에 계셨던, 처음부터 존재하셨던 그 하나님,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말씀이 십사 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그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큰 의미가 있는 것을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을 통해서 봅니다. 아, 그 의미를 우리가 감, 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어, 창조주 하나님이 오신 거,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위대한 일인가 하면서 우리가 어, 놀란 만한 일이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도 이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아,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또 어떤 큰 의미가 있는가. 근데 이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큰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오시면서 십칠 절을 보니까 은혜와 진리를 가져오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율법과 심판을 가지고 오신 것이 아니라 은혜와 진리를 가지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아무도 보지 못하는 하나님이 누구신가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하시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가지고 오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도 가지고 오신다라고서 십칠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가지고 오신다. 은혜가 무엇일까요? 그 은혜가 무엇일까요? 아, 세례 요한이 이십구 절을 보게 되니까 세례 요한이 자기 앞을 지나가는, 하루는 이제 자기 앞을 지나가는 예수님을 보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하나요? 이십구 절을 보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어린 양은 무엇을 의미를 합니까? 희생 제물로 바쳐진 그 어린 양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서 피를 흘리고 죽는 그런 어린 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어린 양을 희생 제물로 사용하여서 모든 자신의 죄를 용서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린 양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 어린 양을 하나님께 바치면서 용서를, 자신의 죄를 용서를 구할 때 이전에 자신이 행했던 죄는 다 용서를 받는데 그 어, 하나님께 바친 희생제물로 바친 그 예배 이후에 행하는 죄는 용서를 받지 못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죄를, 죄를 지을 때마다 어린 양을 바치면서 어린 양을 희생을 하면서 자신의 죄를 어, 고백을 하고 용서를 받았어야, 받았어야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어린 양이 계속해서 희생이 됐어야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완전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의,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는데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이전의 죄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짓고 있는 그 죄, 또 앞으로 우리가 짓게 되는 그 모든 죄를 다 희생해서 죽으시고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를 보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을 보게 되니까 세례 요한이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세상의 모든 사람의 모든 죄가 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넘겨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세상에 있는 모든 죄, 세상 사람들의 모든 세상 사람들의 모든 죄를, 이전의 죄를 물론이고 지금 현재의 죄와 또 앞으로 그들이 지을 그 모든 죄를 그가 메고서 피를 흘리시면서 희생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세상에 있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의 피로써 모든 죄가 깨끗하게 씻김을 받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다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음을 받으니 우리가 새 사람이 되고 새 삶을 살게 되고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요한복음이 말하고 있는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은혜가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짓게 되는 어떠한 죄까지도 용서를 구하면은 용서해 줄 수 있는 은혜, 바로 그 은혜가 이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은혜는 완벽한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십육 절을 보게 되니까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이 은혜의 완벽함을 설명, 잘 설명하고 있는 것이 십육 절이 되는데 이 십육 절 참 중요합니다. 이거 밑줄 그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다. 예수님의 충만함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완벽한 충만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자람이 없는 충만함. 어, 그 은혜를 우리가 계속 받아 쓰고 있는데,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계속 받아 쓰고 있는데 소멸되지 않고 감소되지 않는 그 충만함.
아, 우리가 어, 그 충만함을 어디서 우리가 보게 됩니까? 가나의 혼인에서 포도주를 마시는데 포도주를 마셔도 없어지지가 않고, 또 엘리야를 만난 그 과부, 그 과부의 기름병 계속 사용하는데도 없어지지 않는 가득 차는 그 충만함. 이 충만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 우리가 그 예수님의 충만함에서 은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 우리가 받는 그 은혜, 우리가 받으면 받을수록 더 많아지고 더 커지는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많이 받았는데 하나님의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은혜가 감소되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많이 가지고 계시니 우리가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더 더해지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았을 때 아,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더 좋은 은혜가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앞으로 받게 될 은혜가 그것을 넘어서는 더 큰 은혜가 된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앞으로 받으실, 내일 받으실, 또 일 년 후에 받으실, 일주일 후에 받으실, 앞으로 받으실 모든 은혜가, 그 은혜가 이 지금에 받은 그 모든 은혜보다도 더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니, 그런 은혜를 주시니, 구원의 은혜를 주시니 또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어 주십니다. 이전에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고 앞으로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바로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의 은혜는 은혜 위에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소멸되지 않는, 더해지는, 더 커지는 그러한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더 큰 은혜를 기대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이십일 일 기도와 금식을 하시고 또 그것을 기다리시는 그 큰 은혜를 기다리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예수님을 믿으시면은 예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시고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지금도 주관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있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또 그는 구원하시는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그가 성도님을 위해서, 성도님을 위해서, 성도님이 있는 그 상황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반드시 성도님을 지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창조주 되시는 예수님, 구원자 되시는 그런 예수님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이십일 일 기도와 금식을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을 합니다. 예수님을 찬양을 합니다. 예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다시 한번 우리가 아, 기억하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통제하시고 컨트롤하시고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되어, 창조주 하나님이 되어 주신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또 그는 구원자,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어떤 힘든 상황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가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도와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